이국적인 선율과 낯선 베트남어, 그리고 그 사이를 뚫고 나오는 한국어 한마디 괜찮아. 요즘 글로벌 SNS 플랫폼 틱톡을 강타하고 있는 베트남 노래 콩 싸오 까의 이야기, 여러분 들어보셨나요? 이 노래는 중독적인 멜로디와 함께 후렴구에 등장하는 한국어 괜찮아라는 가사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특히 이 노래를 배경으로 한 괜찮아 챌린지는 엠지세대 사이에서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데요. 전 세계 사람들이 괜찮아 딩딩딩이라는 멜로디에 맞춰 춤을 추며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이 노래는 베트남 래퍼 세븐디나이트가 베트남판 ‘쇼미더머니'인 ‘랩 비엣에서 경연곡으로 처음 선보였습니다. 노래 속 괜찮아라는 단어 뒤에 이어지는 딩딩딩이 입에 착 붙어서 현지에서는 괜찮아 딩딩딩이라는 애칭으로 더 유명하죠. 세븐디나이트는 과거 한국에서 칠 년간 거주하며 한국어를 배웠고, 이 경험을 바탕으로 노래 가사에 한국어를 자연스럽게 녹여냈습니다. 특히 그가 장애를 극복하고 래퍼로 성장한 이야기가 담긴 가사가 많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큰 감동을 주었죠. 한국 팬들 역시 지난해 여름 한 베트남 유튜버가 방송에서 괜찮아 딩딩딩딩이라 말하며 유명해진 밈을 떠올리며 이 노래를 친숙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랩비의 경연 영상에는 노래가 귀에 맴돈다, 프로그램까지 찾아봤다는 한국어 댓글이 줄줄이 달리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여기에 케이팝 그룹들의 참여가 더해지면서 괜찮아 챌린지 열기가 더욱 뜨거워졌는데요. 엔시티 위시, 에스파 카리나, 트리플에스 등 다양한 아이돌 그룹들이 이 곡을 배경으로 코믹한 춤을 선보이며 팬들과 함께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한국어 한마디 괜찮아가 글로벌 열풍을 일으킨 이 특별한 노래, 여러분도 도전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? 오늘의 콘텐츠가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